연세의료원은 세브란스 아트리움에서 박기호 작가의 세브란스 코로나 병동의 기록 사진전을 개최했습니다. 해당 사진전에서는 코로나십구 감염병동에서 국민을 지키고 있는 세브란스 병원 의료진의 뜨거운 사투가 공개되었습니다.
맨 처음에 들어갈 때 병동을 들어가는 게 아니고 무슨 달나라의 우주인이 도착한 느낌이 들었어요. 왜냐하면 다른 세계였어요. 그리고 모든 게 다 조심히 이루어지니까 뭐 하나 움직여도 이게 조심해야 되고 완전히 환경이 내가 예측을 못했던 환경에 들어갔는데 더 놀란 거는 그 환경에서 아무런 저기 어려움 없이 그 일하시는 간호사하고 의료진들을 보고 이제 더 놀랬죠.
이번 사진전은 박기호 작가의 재능 기부로 지난 사월부터 한 달간 촬영되었으며 코로나십구 감염병동에서 활동하는 의료진의 다양한 모습을 흑백 사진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세브란스 병원 본관 사 층 우리 라운지에 위치한 세브란스 아트리움은 앞으로도 세브란스의 환자와 보호자를 위한 문화 힐링 공간으로서 자리 잡을 것입니다. 지금까지 세브란스 뉴스 정주은입니다.